예, 11월 4일 날 한 종목 더 추천합니다. 영진약품 하는 건데요. 영진약품은 뭐 약품 주니까 안 망하겠죠. 이 가격대가 거의 언제 가격으로 안 나오면 2007년, 2010년도 가격으로 왔어요. 그렇게 약 한 10년 전 가격으로 왔죠. 19,000원까지 갔다가 역시 10분의 1 토막 지금 나가 있습니다. 또 이때 기준으로 봐도 6분의 1 토막 나 있죠. 그래서 이 종목은 2,000원 평단에 지금 받쳐 있다고 보시면 돼. 그래서 지금부터 2,000원까지를 분할 매수를 하시면 된다. 2,000원은 지금 관망하고 뭐 그래 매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 가격 2,500원, 많게는 한 3,000원을 꿈꾸고 있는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될 겁니다. 예, 11월 4일 날 영진약품은 한 10년 된 바닥에 왔다. 그래서 2,000원까지 분할 매수를 하시면 될 것 같다. 2,500원과 3,000원에서 매도를 한번 고민해봐라. 예, 참고에 끝.